LG전자는 공기청정기와 프리미엄 가습기에 적용하고 있는 퓨리케어 브랜드를 정수기에도 확대 적용하여 깨끗한 공기와 물을 공급하는 대표 브랜드로서 퓨리케어 브랜드를 지속적으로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정수기 신제품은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우 위생적입니다. 냉수나 온수를 보관하는 물 저장통이 전혀 없는 직수식 제품이라서 물 저장통에 생길 수 있는 세균이나 물때가 전혀 없는 위생적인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프리스타일 디자인입니다. 어, 직수식이라서 폭이 십칠 센티미터인 가장 얇은 제품이고, 그럼으로써 좁은 공간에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또한 물이 나오는 출수구와 받침대가 백팔십 도로 회전이 가능하므로 가로, 세로 자유자재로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절전입니다. 인버터 컴프레서를 적용하여 에너지 효율이 삼십오 퍼센트 향상됨으로써 한 달 전기료가 절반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네 번째는 삼 단계 온수 기능입니다. 국내 최초로 아이에이치 인덕션 히터 기술을 적용하여 고객이 원하는 시점에 사십 도, 칠십오 도, 팔십오 도로 온수가 공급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단계 온수 기능은 본 신제품 정수기만 가지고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퓨리케어 브랜드는 공기청정기나 가습기에서도 이미 적용을 하고 있으며 정수기에도 확대 적용한 이유는 저희들이 준비한 신제품이 위생적이기 때문에 깨끗한 공기와 깨끗한 물을 제공하는 통합 브랜드로서 퓨리케어 브랜드를 확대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은 올해 신제품 얼음 정수기와 얼음 정수기 냉장고와 정수기 신제품을 포함하여 십칠만 대를 판매할 목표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